오늘의 말씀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그날 아침부터 정하여진 때까지 주님께서 이스라엘에 전염병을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백성 가운데서 죽은 사람이 칠만 명이나 되었다. 천사가 예루살렘 쪽으로 손을 뻗쳐서 그 도성을 치는 순간에 주님께서는 재앙을 내리신 것을 뉘우치시고 백성을 사정없이 죽이는 천사에게 그만하면 됐다. 이제 너의 손을 거두어라 하고 명하셨다. 그때 주님의 천사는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 마당 곁에 서 있었다. 그때의 다윗이 백성을 쳐 죽이는 천사를 보고 주님께 아뢰었다. 바로 내가 죄를 지은 사람입니다. 바로 내가 이런 악을 저지른 사람입니다. 백성은 양떼일 뿐입니다. 그들에게는 아무런 잘못도 없습니다. 나와 내 아버지의 집안을 쳐주십시오. 그날 갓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였다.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 마당으로 올라가셔서 거기에서 주님께 제단을 쌓으십시오. 다윗은 갓이 전하여 준 주님의 명령에 따라서 그곳으로 올라갔다. 마침 아라우나가 내다보고 있다가 왕과 신하들이 자기에게로 올라오는 것을 보았다. 아라우나는 곧 왕의 앞으로 나아가서 얼굴이 땅에 닿도록 절을 하였다. 그런 다음에 물었다. 어찌하여 높으신 임금님께서 이 종에게 오십니까? 다윗이 대답하였다. 그대에게서 이 타작 마당을 사서 주님께 제단을 쌓아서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고 하오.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말하였다. 높으신 임금님께서는 무엇이든지 좋게 여기시는 대로 골라다가 제물로 바치시기 바랍니다. 보십시오. 여기에는 번제로 드릴 소도 있고 땔감으로는 타작기의 판자와 소의 멍에가 있습니다. 임금님, 아라우나가 이 모든 것을 임금님께 바칩니다. 그리고 아라우나는 또 왕에게 이와 같이 말하였다. 주 임금님의 하나님이 임금님의 제물을 기쁜 마음으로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왕은 아라우나에게 말하였다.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내가 꼭 값을 지불하고서 사겠소. 내가 거저 얻은 것으로 주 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는 않겠소. 그래서 다윗은 은 쉰세 개를 주고 그 타작 마당과 소를 샀다. 거기에서 다윗은 주님께 제단을 쌓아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 다윗이 땅을 돌보아 달라고 주님께 비니 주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이스라엘에 내리던 재앙이 그쳤다.
잘못한 자녀를 혼내시는 부모님들은 어느 정도 회초리를 때리신 후 얼른 잘못했다고 말해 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눈물을 흘리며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훈육이 끝납니다. 그 후 부모님들은 울다 잠든 아이의 회초리 자국에 약을 바르며 머리를 쓰다듬으시면서 아픔을 달래주십니다. 대부분 아이들은 자기가 잘못을 빌어서 회초리가 멈춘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처음부터 마음이 아픈 부모님이 당신의 회초리를 멈추기로 작정하시고 잘못했다고 말해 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징계는 우리의 회개가 아닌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을 통해 멈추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손에 심판받는 것을 선택한 후 하나님은 전염병으로 이스라엘 중 칠만 명이 죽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재앙을 내리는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해 손을 들 때에 하나님은 마음을 돌이키시고 멈추게 하십니다. 다윗도 그 천사를 보고 하나님께 차라리 자기와 자기 집안을 심판하시라고 요청합니다. 이에 하나님은 다시 갓 선지자를 보내셔서 다윗에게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제사를 지내도록 명령하십니다. 이에 다윗은 아라우나에게 그 밭과 소와 농기구를 오십 세겔에 사서 그것으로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이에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시고 재앙이 멈추었습니다. 단지 사흘 만에 칠만 명이 전염병으로 죽은 것은 비극적인 일이지만 이것을 하나님의 무자비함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사실 다윗은 원수에게 쫓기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손에 징계받는 것을 선택했기에 삼 년간의 기근 혹은 삼 일간의 전염병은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 실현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장기간 모든 이들이 고통을 받아야 하는 기근보다는 짧은 시간 안에 심판받아야 할 이들만을 징계하실 수 있는 방법을 택하여 실행하신 것입니다. 칠만 명의 죽음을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 이마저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최소한의 희생으로 징계가 마무리된 것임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재앙이 멈춘 것이 다윗의 회개와 제사를 드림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당신께서 마음을 돌이키심에서 비롯된 것임을 주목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셨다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긍휼하심 때문에 스스로 뜻을 돌이키셨고 이 일을 마무리하시려고 다윗에게 번제를 드리도록 요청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요청은 당신이 긍휼을 보이실 수 있도록 근거를 제공하라는 요청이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하심이 우리가 드리는 회개와 희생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의 사랑과 긍휼 때문임을 항상 잊지 말아야 합니다.